5시에 치즈 장인 최지성 선수입니다. 그리고 11시에 프로토스 정윤종 선수입니다.
그때 최지성 선수하고 양희수 선수하고 붙었을 땐 양희수 선수가 경기력이 너무 좋았죠. 예, 그 4강에서 윤영서 선수를 때려잡을 때만 하더라도 예, 3대 0으로 예, 때려잡았어요.
때려잡았나요? 네, 때려잡았네요.
그때 윤영서 선수가 아마 양희수 선수와 만나기 전에 17연승인가 뭐 27연승인가 달리고 있을 정도로 예, 무패의 신화를 달리고 있는 와중에 양희수에게 발목이 잡힐 거라고는 그 누구도 생각을 하지 않았거든요.
그렇죠.
그때부터 양희수 선수가 예, 우승까지 아주 치고 올라갔는데 예, 확실히 최지성의 창이 더 날카로워졌습니다.
네. 그때 말씀을 조금 더 드리자면은, 네, 최지성 선수. <laughs>
88 동갑 폭격기 최지성 화이팅. 자, 토스 유저지만 <laughs> 테란이 올라가길 바란다고.
사실 최지성 선수가 팬도 되게 많아요. 많고, 경기 스타일이 워낙 멋있고 약간 그 표정에서 특유의 묻어나오는 좀 시크한 매력이 있잖아요. 이런 것 때문에 팬이 굉장히 많고, 뭐, 저그 토스 유저 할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는 그런 선수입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일단 경기 자체가 자신의 스타일이 있잖아요.
네. 아, 재밌어요, 게임이.
최지성이 아니라 치지성이에요, 치지성.
<laughs>
<laughs> 오늘까지 찐 이 치즈러쉬를 보여줬는데 아마 정윤종 선수도 이게 뚫릴 거라고 예상을 못했을 것 같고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최지성이 좀 이거 그냥 가는구나
네.
예.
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그게 뚫렸네요.
근데 그 감이 정말 좋아요. 보통 아무리 빨라봐야 14분대에서 15분대 정도가 돼야 고위기사의 폭풍이 막 갖춰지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, 그래서 프로게이머들이 시계를 보고 판단을 하잖아요. 예, 좌측 하단에 있는 시계를 보고. 그래서 최지성 선수도 그 감을 믿고 간 건데 그냥 그건 단순히 시간이 아니라 최지성의 확신 또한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예, 아무리 정윤종의 체제가 갖춰져 있다고 할지라도 싸우는 구도에 따라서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슬슬, 네.
자, 핸섬 캐스터가 제가 아니라 울프와 브랜든.
<laughs> 네, 네.
네, 그렇습니다. 잘생겼죠, 울프와 브랜든.
예. 최민종 캐스터도 굉장한 미남이죠. 네. 호남.
남.
네.
네.
왠지 막, 정감 가는, 훈남.
<laughs> 고맙습니다.
네.
자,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<laughs>
그런데, 잘생겼어요. 아, 브랜든과 울프. 저게 그 문제 1.5리터짜리 오렌지 주스입니다. 저거를 중계하면서 이제 다 마시죠.
안준영 해설도 지금 내려놨지만 1.5리터짜리 파란색 음료가 하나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이온 음료를 좋아합니다.
그 이온 음료인데 이영호 선수가 먹는 이온 음료와는 좀 다르고 좀 더 힘이 느껴지는 이온 음료를 먹고 있는 안준영 해설입니다.
브랜드가 다른. <laughs>
다 알았습니다.
자, 최지성 선수 슬슬 판짜기 시작됐습니다. 이거는 이 빌드는 반응로 더블 이후에 군수공장 올라가면서 엇박자 지뢰 드랍 혹은 엇박자 해병 화염차를 찌르기가 들어갈 수 있는 빌드거든요.
토스 입장에서 사신올 타이밍이 지났는데 라는 느낌 들면은 기본적으로 지뢰 드랍을 대비해야 됩니다.
네.
모르고 있다 당하면은 큰 타격 입을 수가 있으니까.
오늘 그리고 최지성 선수는 사신을 뽑아서 뭐 탐사정 한 기라도 더 잡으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몰래 건물 찾는데 굉장히 집중을 했습니다.
네.
허무한 패배를 피하게 됐을 때 나의 승률이 올라갈 것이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요. 예, 확실히 최지성 선수의 치즈를 해외 대회 위주로 보다가 직접 중계를 하니까 더욱더 즐겁네요.
그렇죠.
예, 재미있어요.
뭔가 그 기다려져요. 건설 로봇이 뭐 다 광물을 들고 있는 건 아니지만 부분 부분 이제 일하다가 불려나온 건설 로봇은 광물과 가스를 들고 있는데, 아, 참, 왜 하필이면 나는 최지성 선수의 건설 로봇으로 태어났을까?
네.
<laughs> 뭐 반대로 좋아할 수도 있어요.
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죠.
뭐 열심히 이렇게 막 그 광물만 캐고 일만 하다 가는 것보다는 한 번쯤 전장을 나가가지고 큰 폼으로 전장 영웅으로 한번 상대방 시원하게 밀어버리고 이런 게 더 로망일 수 있지 않습니까?
일만 하다가, 그렇죠. 총탄을 맞아주면서 그 앞에서 해병과 불곰의 공격력을 대신해주고 있는데요.
그럼요. 예. <laughs>
네.
자, 여기 카메라에 예쁘게 잡히기 위해서는 헤어스타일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로봇공학 시설 완성이 됐습니다.
네. 오, 빠른 재련소. 확실히 사신이 안 왔으니까 관측선도 뽑고 여차하면 광자포도 뽑고라는 생각으로 지뢰에 대해서 좀 의식을 하고 있는 정윤종 선수인데 뚜껑을 열어보니 지뢰가 아니고 화염차네요.
화염차 4기입니다.
네, 6기까지 찍어서 한번 강하게 들어갈 생각이 있을 것 같은데,
그렇죠. 7해병 6화염차 러시 가능합니다.
네. 요게 여차하면 한 7분대가 됐는데도 예언자가 안 온다 싶으면 최지성 선수도 그냥 냅다 달릴 생각이 있는 거라서, 예.
네.
이게 의료선은 본진, 화염차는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기, 이런 식의 공격
네.
해병이 한 기씩은 더 있는 것 같아요.
형태 나옵니다.
<laughs>
꽉 찹니다. 8해병.
1초도 안 쉬면 이렇게 됩니다.
<laughs> 그렇죠.
네.
광물 부스터도 잘해주고요.
네.
그러면서 늦지 않게 자극제업도 올라가고 빌드 참 좋습니다.
오, 동시에 다 봤어요. 이거 좋아요.
다 봤죠? 근데 화염차가 4기, 6기까지 찍혔고 8해병이거든요.
네. 요거는 의료선이 본진으로 가는 게 좋죠. 예.
네.
본진으로 가서 광자화 충전을 뽑은 다음에 앞마당에서 한번 그어주겠다. 요런 의도.
오.
자,
반대로 합니다. 본진은 해병.
그래 잘 막은데요, 정윤종?
여기까지 수비 괜찮습니다.
네.
반응도 좋고요.
자, 시로 날라서.
소방 비켜주고.
자, 8해병과 6화염차가 다
파수기.
오!
내렸어요. 8해병과 6화염차.
오, 일꾼!
일꾼!
호호, 일꾼!
탐사정!
한 번!
일렬로! 탐사정!
한 번 더!
탐사정!
야! 타격 큽니다!
자.
피 상당히 많이 봤죠.
네.
근데 또 일부는 살아갑니다.
정윤종 광물 1000까지 올라갔어요.
앞마당 광장 충전 끝날 때 다 돼가거든요. 근데 곧 있으면 끝납니다.
네.
곧 있으면 끝납니다, 이거.
본진의 화염차가 2기가 있고 다시 올 수 있습니다.
네.
네, 끝나는 그 시점이 네.
시간 재죠?
앞마당으로.
시간 잽니다.
보여요?
네.
네.
본진은 정리됐고 끝났습니다.
끝났어. 끝났어요.
어디로 올지 몰라요.
숲 들어가면?
네, 정윤종은 몰라요.
갑니다.
또 가요.
가요.
네.
지금 15개 잃었거든요.
우와!
15개, 15개, 10, 아, 살려내긴 했는데 이 또, 뭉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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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요.
메린. 뭉쳐요, 뭉쳐요. 뭉치면 죽어요.
그리고 다 죽습니다.
뭉쳐서 살아요.
뭉치면은.
와, 16kill.
진짜 최지성 선수의 위력이라는 게 엄청납니다.
워낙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주네요. 참 최지성 선수 빌드도 여러 개고요.
네. 근데 너무 셉니다. 방금도 수호방패를 말씀을 해주셨지만 에너지가 5가 부족해서 못 썼거든요.
진짜 아슬아슬하게.
네, 수호방패를 키고 파수기가 뒤에 있었으면 그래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.
양방작전 갑니다. 양방 본진 내 화염차 그리고 앞마당 쪽에도 떨어지는데요.
아, 괴로워요, 정윤종.
괴롭습니다. 정윤종 괴로워요.
괴로워요. 또 왔어요.
본진에 불곰까지 있어요.
불검, 불검, 불검 중이에요.
이거는 수비 병력을 잡아버리겠다는 생각이죠, 그냥.
대화가 안 되죠. 대화가 안 됩니다.
네. 아, 막기 상당히 힘든데요, 정윤종.
본진에도 타격을 받고 있는데 정윤종 흔들립니다.
우와, 천하의 정윤종이, 수비의 정윤종이,
아, 불곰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해 보이네요.
자극제가 끝났어요.
파수기 잡혔어요.
자극제!
불곰 아케이드, 불곰 아케이드, 불곰 아케이드.
아케이드! 야!
치즈.
제재!